네, 안녕하세요. 플래너성형외과 이승현원장입니다. 자, 다들 이 월드컵 때문에 굉장히 또 행복하고 또 조금은 아쉬운 그런 마음이 아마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어쨌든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열심히 뛰어준 우리 한국 축구 국가대표 선수들 여러분께 일단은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굉장히 수고하셨다는 말 꼭 전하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한번 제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월드컵 직전에 좀 얼굴 부상을 당했어요. 다 아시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월드컵에서 이제 가면, 그러니까 보호대를 좀 쓰고 나오시고 또 이제 공중볼이나 이런 거에 조금 몸싸움이 어려웠던 그런 점 다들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손흥민 선수의 어떤 부상 그리고 지금의 어떤 상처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손흥민 선수가 이제 부상당했을 당시의 어떤 사진인데요. 보시면은 상대방과 공중볼 경합을 하다가 상대방의 어깨 부위에 굉장히 좌측 눈가 부위를 세게 부딪히는 어떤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부상을 좀 입으셨는데, 이렇게 눈 주위, 특히나 이제 보통 눈보다는 약간 눈에서 떨어진 이쪽 외곽 쪽이 충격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구보다 큰, 예를 들어서 야구공이라든지 지금 손흥민 선수처럼 어떤 상대방의 어떤 어깨라든지 이런 안구보다 큰 물체에 세게 부딪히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흔히 골절되는 부위가 있어요. 그걸 바로 우리가 이제 tripod fracture라고 영어로 특히 말씀을 드리는데, 삼각형 모양으로 골절이 생기게 됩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안구를 이제 받쳐주고 있는 안구 바닥 부분이 깨지게 되고요. 그리고 안구 외측에, 여기 만져보시면 딱딱하게 만져지는 뼈 만져지시죠? 이 안구 외측 부위의 뼈가 골절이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동시에 이 광대 부분, 광대뼈가 골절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삼각형 모양의 골절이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흔히 tripod fracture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골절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흔한 경우예요. 근데 이 충격의 어떤 크기에 따라서 심한 경우도 있고 심하지 않은 어떤 그런 케이스도 있어요. 근데 손흥민 선수 이 부상당한 직후의 어떤 모습인데요. 좀 세게 충격을 좀 받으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모르겠어요. 이게 사진이다 보니까 그렇게 보일 수도 있는데 약간 여기 안구 외측 뼈가 약간 함몰된 것 같은 그런 모습을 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tripod fracture의 치료 방법은 수술을 좀 해야 돼요. 그래서 안구 바닥이 깨진 부위는 그 깨진 부위 위에다가 저희가 수술 재료, 딱딱한 수술 재료를 좀 넣어서 골절된 부위, 깨진 부위로 조직이 빨려 들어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어떤 그러한 역할을 좀 해주는 수술 재료를 넣게 되고요. 그리고 광대뼈가 만약 함몰이 됐다 이런 경우는 저희가 이제 요 구렛나루 쪽에서 절개선을 살짝 넣고 기구를 넣어서 함몰된 부위를 이렇게 위로 다시 원상복귀를 시켜줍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간단하게 골절 회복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 안구 외측이 깨진 부위는 사실 여기는 뭐 함몰되거나 심하지 않으면 뭐 굳이 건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골절된 부위가 유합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굳이 건드리질 않는데, 근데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는 약간 여기가 함몰이 아까 좀 있었던 것처럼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약간 여기 함몰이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 살짝 절개를 넣어서 아마 함몰된 부위를 좀 위로 끌어올리고 이거를 이제 더 이상 함몰되지 않도록 고정하는 어떤 핀을 좀 박았을 걸로 생각이 듭니다. 보통 이 tripod fracture는 저희가 진단서가 나가면 이제 6주가 나갑니다. 6주가. 그래서 6주 동안은 이제 좀 안정 가료가 필요하고 무리한 활동, 뭐 운동 이런 거는 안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는 6주가 지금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한 달도 안 됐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경기에 나섰어요. 그만큼 자신의 몸을 희생해서 경기에 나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손흥민 선수 이제 최근 이 상처 사진이 또 좀 화제가 좀 됐었는데요. 수술 직후에는 여기가 잘 꼬매져서 깔끔한 어떤 그런 상처였는데, 이제 경기를 좀 거듭하면서 이제 찍힌 사진인데 모르겠어요. 이 사진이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지만 이 상처 부위가 약간 함몰된 것 같은 이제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지금 이 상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눈 외측뼈가 이제 함몰이 되다 보니까 거기를 좀 위로 다시 원상복귀 시키기 위해서 살짝 절개가 들어간 어떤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잘 꼬매져 있었는데 이게 이제 아무래도 충격 없이 가만히 잘 회복이 되어야 상처도 깨끗하게 났는데, 아무래도 운동도 하고 땀도 흘리고 물기도 많이 이렇게 묻고 또 이제 보호대를 쓰면서 눌리기도 하고 이런 계속적인 자극이 가해지면서 상처가 조금 안 좋게 좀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상처가 조금 남지 않을까 우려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 손흥민 선수 굉장히 자신의 몸을 희생하면서 또 상처가 이렇게 안 좋아지는 걸 본인도 아마 조금은 아시고 계셨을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정말 열심히 뛰어주셔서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잘 회복하시고 잘 푹 쉬셔서 좋은 컨디션으로 또 EPL에서 멋진 모습 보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플래너성형외과 이승현 원장이었습니다.